그래도 우리 회원들 보고 싶어서 이렇게 달려온 여러분들, 정말 눈물 나도록 반갑습니다.
전국에 계신 KF 석천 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붓글씨 야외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예.
아이고, 분위기 더 좋네.
오늘
학생들, 아이고, 농사 짓다가 이러고
수업을 이렇게 하게 돼서 뭐 이렇게 또 좋은 기회도 될 것 같습니다.
오, 즐긴다 이거.
그래서 오늘은 한 40분을 하려고 그랬는데 어째 30분이 될지 <laughs>
<laughs> 빨리 맞춰주면 좋고요.
해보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그냥 지나가기가 뭐해서 이렇게 이제
영렬 형님하고
교육생 거래.
문구를 한 세 가지 정도 이렇게 좀 대략 설명을 드릴까 싶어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여기는 둔덕서원에서 우리 인문학 서예교실에서
이거는 <clears throat> 여기부터 하면은 다 아시죠?
예.
인문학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군사부일체.
그것도 야외에서 이 멋진 자연과 함께
근데 사실상 요즘은 이게 무너졌잖아요.
응?
이 사회가 어지러운 것도 사실상 이런 이유가 많이 있다고 봅니다.
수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죠.
이게 이제 뭐 군사부 일체는 사실상 임금을 보고 이제 한 얘기겠죠. 임금은 임금은 이 지혜로운 가르침, 스승과 같이, 예. 그리고 부모와 같은 사랑, 이걸 한 몸에 지녀야 된다. 일체. 예. 이러한 뜻이 될 수 있고, 그러면 그거를 상대방으로 뒤집어 보면은 우리들은 이거 임금과 스승과 부모는 하나다. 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는데, 이게 사실상 요새 임금도 뭐 탄핵돼 가지고 뭐 몇 년 만에 그냥 하야하고 뭐 이래저래 임금 그게 깨졌단 말입니다.
두 가지 해석을 할 수 있네요. 예.
스승이 옛날에는 뭐 그림자도 안 밟는다 그러는데 요즘은 뭐 치맛바람에 눌려가지고 <laughs> 아이들 교육도 못 시키고, 예, 이게 아주 또 이 스승에 이게 떨어지고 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군과 우리 이제 배우는 사람 입장에서 볼 때는 스승을 임금처럼 부모처럼, 또 부모를 스승처럼 임금처럼 이렇게 해야 되는데, 부모의 권위도 떨어졌고 스승의 권위도 다 떨어져 버린, 예, 지금의 이 시대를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어제도 뭐,
그래서 여기서 온고지신 하죠. 옛 것을 토대로 해서 새로운 것을 이렇게 연구해 나간다, 이런 뜻이 되겠는데, 우리가 편히 쓰고 있는 이 전기도 그 에디슨이라는 사람이 몇 번입니까?
그제 것을, 예, 새로운 것을 찾는다.
900 몇 번인가 그 1000번 가까운 실수를 하면서 예, 이 죽을 고비를 넘어가면서 한 거기 토대로 해서 조금 발전시키고, 그걸 해서 조금 발전시키고, 그래서 우리가 이 전기를 쓸 수가 있고, 비행기 역시 마찬가지죠. 라이트 형제 뭐 <laughs> 그런 거 보면 거기서 토대로 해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발전을 시켜온 것이 우리 문화입니다. 예, 근데 지금의 이런 옛날에 이렇게 주장해 놓았던 이게 공자에서 나오는데, 이런 것이 완전히 무너져 있는 사회, 편리해지고 기계화되고 첨단화는 됐지만 우리가 과연 정말 이걸 무시해버리고